무엇 때문에 이 평범한 가정이 비극을 맞게 된 걸까요? 이천십 년 팔월 칠일 저녁 양천구 신정동 인근 공원에서 홀로 술을 마시던 한 남자는 옥탑방에서 흘러나오는 가족의 웃음소리를 듣게 됩니다. 그 소리에 이끌려 곧장 옥탑방으로 향한 그는 거실에서 티비를 보던 마흔두 살 장모 씨의 머리를 둔기로 내리쳤고, 그녀는 그 자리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고 맙니다. 이어 울려 퍼진 비명소리에 남편이 방에서 달려나왔지만 범인이 휘두른 흉기에 찔려 결국 현장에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. 그 순간 집 안에는 열네 살과 열한 살의 두 자녀도 함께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범인은 범행을 저지르자마자 곧바로 현장을 빠져나와 도주했습니다. 경찰은 현장 주변 씨씨티비와 아이들의 진술을 토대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용의자는 강도강간 전과로 십사 년 육 개월을 복역하고 출소한 지 삼 개월 된 윤 씨였습니다. 그는 보호시설에 머물며 무려 삼십오 일 동안 수사망을 피해갔습니다. 사건 발생 삼십오 일째, 공개수사로 전환된 지 이십구 일 만에 탐문 수사 중 신월동 길거리에서 씨씨티비 속 용의자와 같은 옷차림과 신발을 한 남자를 발견하게 됩니다. 그는 현장에서 곧바로 체포되었고 체포 직후 범행을 자백했으며 조사에서도 일체를 인정했습니다. 윤 씨는 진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나는 비참한데 다른 사람들은 행복하게 사는 게 너무 비교됐다. 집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에 화가 났다. 법원은 윤 씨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. 행복해 보였다는 이유 하나로 한순간에 한 가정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. 무엇보다 두 아이는 부모를 잃은 충격 속에 남겨지게 됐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비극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?